쥐띠 5월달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008년 무자생 16세 2023년 5월달 운세입니다. 5월에는 하늘에서도 복을 내리지 않을 수로서 부모의 근심이 아니면 자신의 큰 불운이 예상되니 친구들과 어울려 일을 도모하지 말고 특히 정상적이지 않은 일을 도모하면 학업의 중단까지 될 수 있습니다. 학폭, 절도 등의 관재가 보이니 매사를 조심하고 친구들과 어울리는 행동은 당분간 삼가야 합니다. 1996년 병자생 28세의 2023년 5월달 운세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 복이 깃들어 비로소 평안함을 얻게 되며 처음에는 흉하나 점차 뒤로는 길하니 반흉반길한 운입니다. 하던 일도 도중에 중단하려 하면 해가 있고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시비를 당할 수가 간혹 생기니 과욕은 삼가하고 겸손하면 큰 어려움은 면할 것입니다. 1984년 갑자생 40세의 2023년 5월달 운세입니다. 일이 여의치 못하니 한 번은 이루고 한 번은 패하게 될 것이며 사람으로 인하여 패하게 될 것이니 그 해가 적지 않을 것이며 하는 일이 허망하게 되니 이를 꾀하면 불리하니 확장이나 과욕, 새로운 일, 이성 문제 모두에 막아낄 것이니 주의, 조심하셔야 합니다. 1972년 임자생 52세의 2023년 5월달 운세입니다. 사람들과 더불어 같이 놀게 되니 길함과 흉함이 반반으로 이불, 콜크 병마개로 틀어막듯 막말을 지킨다면 결코 시비에 말려들지 않을 것입니다. 집에 있으면 유익하고 횡재할 수이니 함부로 밖을 꾀하여 실패를 자초하고 안에 있는 이익을 버리는 일이 없도록 가까운 주변을 챙기고 살피라는 의미입니다.
1960년 경자생 64세의 2023년 5월달 운세입니다. 운세가 극히 어두운 가운데 자신의 운은 여관의 희미한 등불 아래서 불우한 처지를 한탄하는 운으로서 만일 손재가 아니면 슬하에 액이 있으므로 자손에게 근심이 생기겠으니 미리 액을 막기 위해 부처님 예수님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1948년 무자생 76세의 2023년 5월달 운세입니다. 꾀하는 일은 많으나 뜻대로 되지 아니하니 답답함은 이루 말할 수 없으며 하는 일마다 이치에 맞지 않고 거슬리는 것만 많아지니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 힘든 시기입니다. 모든 것을 일시에 내려놓아야 하는 시기에 이르렀다는 신호인 것입니다.